적응, 그 정도, 그건 모르겠고, 그냥 제가 제 자리에서 적응했어요.
우리 회사 좋은 회사? 첫 회사니까 무조건 좋은 회사야.
그냥,
비교 회사, 아, 인턴 했잖아요, 인턴.
제대로 적응하면서 이직을 한다면 어떤 회사든 내가 다니는 회사는 다 좋은 회사가 되어야 해. 그러니까 지금 다니는 회사보다 안 좋은 회사로 만약에 이직을 했다면 그건 제대로 된 이직이 아니지. Local area 그러면 한 공항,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예를 들어 김포공항 있잖아. 김포공항에서도
청주?
아니야, 들어봐. 이게 저걸 하잖아. 이게 조그만 비행기 뜨고 내리고 하거든?
음,
그럼 김포공항에 떠서 뭐 한 바퀴 비행하고 거기 다시 내릴 거 아니야. 요거는 그게 local area야. 청주 뜨든 울진에서 뜨든 뭐 자기가 비행장 그 해당 지역의 비행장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 지역을 벗어나서 다른 공항까지 가는 걸 얘기해.
그게 비행 성능
이게 뭐야 이게? Calculating airplane performance.
calculating 계산하는 거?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이게 뭐냐? 비행 성능을 무슨 계산을 해. 이게 뭔 소리야?
날 수 있는 만큼의 그거 아니에요? 주유량 같은 거.
연료 효율 같은 거.
얼마큼 이렇게 날 수 있는지.
잘 찍는데. 아니, 이거는 비행하기 전에 이미 끝난 건데
맞아.
네.
지금 여기 솔로 하기 전부터 이건 배워야 돼. Weight and balance는 비행하기 전에 다 배워야 되는 거야.
네. 네.
근데 여기 cross country 할 때 이게 왜 나오냐는 얘기지.
이게 중요한 그건가 봐요. 즉, 멀리 날아갈 때.
비행을 하면 연료를 쓰니까 어디 연료를 쓸지에 따라 이렇게 무게중심이 달라지니까.
그래.
그렇죠.
이제 최소 두 개 이상이지. 여러 개의 공항을 거치는 비행. 이게 공항을 거친다라는 게 뭐 김포에서 떠가지고 청주에 내렸다, 강릉에 내렸다 이게 아니라, 응? 지나가는 거야 이렇게. 그럼 지나가면서 그 공항하고 통신을 하는 거고.
네.
음,
그러니까 여러 비행장을 거치는 cross country 비행을 최소 한 번 이상
아, 한 번 이상.
해야 돼, 교관하고.
네.
그리고
그리고
비행을 하는 과정에서 항공기를 내가 제어하는 모든 행위를 말해. 뭐 조종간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어느 상황에서 뭐 스위치를 켜고 끄고 뭘 작동시키고 뭐 상황 판단을 해서 뭘 결정을 하고 이걸 다 포함하는 거야. 비행기 기동에 관련된 모든 행위.
기동에 관련된.
웃겨.
맞는데 니네가 검문 검색을 잘못 알고 있는 거지.
어,
검문이 뭐야? 검문 검색이 뭐냐고.
손 들어. <laughs>
에이씨.
검문소에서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검문 검색이 무슨 뜻이냐고 그걸 말해봐.
문에 들어가기 전에
하는 검사.
아니야.
물어봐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는 검문 검색 그러면 군사용어로처럼 쓰여지는데 그게 우리의 지형적 특징이나 뭐 역사적 배경 때문에 그렇지만 그 니네 회사에도 회사 딱 들어갈 때 진짜야 아니야, 뭐 산업 스파이 아니야, 뭐부터 시작해서 뭐 자꾸 이렇게 물어보잖아.
신분증 제출해야 돼.
그게 검문 검색이야.
여기다가
그러면 교관이 학생한테 검문 검색을 한다라는 건 무슨 뜻이야?
인적사항 조사.
에이씨, 무슨 인적사항이야. 야, 지금 몇 개월을 같이 학습을 하고 있는데 인적사항 조사를 막판에 왜 해?
원래 아니면 그 전날 뭐 이런
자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아, 원래 시험 보기 전에도 신분증 검사하잖아요.
그런 거.
그런 것 같은 거예요.
그치.
아이씨.
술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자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래, 알고 있는 걸 묻는 거지.
이런 거 아니야?
제대로 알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야. 테스트하는 거야.
원래 인적사항
교관 입장에서는 진짜 이거 혼자 비행할 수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자, 이럴 때는 어떻게 물어보는 거죠.
음.
그게 아까 얘기한 검문 검색이야. 자, 상황이 이래. 그럼 너 어떻게 조치해야 돼? 갑자기 주행하다가 타이어가 터졌어. 자, 어떻게 해야 돼?
갓길에 세운다.
그래서 그런 게 전부 다 교관에 의해서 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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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체크가 돼야 Cross country를 할 수 있어. 아니, cross country 하다가 죽을 수 있어. 위험하다고.
혼자 하다가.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요 마지막 문장에서는 operation이라는 말을 하잖아. 이건 다른 거지. maneuver랑 달라. 이거는 지상에서 항공기를 operation 한 것까지 포함되는 거야. 그러니까 비행 전에 항공기의 상태를 검사하고 내가 이 비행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을 해야 하고, 그치? 그럼 비행기의 상태까지도 확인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 거지. 그래서 조금 더 확장된 개념의 용어가 여기서는 operation이라는 말을 쓰는 거다. 뭐야, 그러면 act as pilot in command of an aircraft carrying.
직업으로 삼을 수 있다?
에?
네.
직업으로 삼으려면 private 가지고는 안 되지. Commercial까지 가야지.
음,
돈을 벌어야 되잖아. 즉 돈을 받고 누군가를 태워주고 영업용, 그치? 우리나라에서도 택시 운전하려고 그러면 별도의 면허가 필요해. 그런 것처럼 이것도 그렇다는 얘기지. 법 규정이나 저 절차 지켜야 할 게 굉장히 많아지거든. 이거는 개인용 초보 조종사일 때 이 얘기인데 갑자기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 이거지.
그 책임감이나 어떤 그 의미가 좀 더 격상돼서 명령이라고 표현이 되지만 그건 군대에서나 그런 거고 일반적인 조직이나 관계에서는 command 그러면 주문, 요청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면 돼.
저 해석했어요.
응?
당신은 그 승객을 태우는 항공기를 통솔하는 조종사로서 행동할 수 있습니다.
응. 근데 그게 무슨 뜻이야, 그럼?
그러니까 이제 조종할 수는 없지만 그
응.
안내는 할 수 있다는 거야?
승무원처럼 약간 위급 상황이나 그런 거로.
아, 그러니까 조금 더, 조금 더. 근데 저기 조종사가 조종을 하잖아. 내가 조종 자격이 있으면 우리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라고 요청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운전을 해달라 하면 할 수 있는 거예요?
응, 응, 응.
아니요, 왜요?
내가 판단할 때 지금 이 사람이 잘못하고 있거든.
아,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네? 내가 좀 PPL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할 수 있다는 뜻이야. 여기 자격이 없으면 말할 수가 없지.
아, 우와.
만약에 CFI가 있는 사람이 승객으로 타고 있어. 그래도 일반 airline에서는 할 수가 없는 거고 요청이 들어온 경우에만 가능해. 그때는. 뭐 CFI 있는 사람이 혹시 있습니까? 라고 요청이 왔을 때.
음.
그래서 이제 타워에 직접 통화를 해갖고 이 사람은 조종할 줄도 모르는 사람인데 타워의 read를 받아가지고 무사 착륙을 했어. 그리고 토픽 떴지.
음.
그러니까 그 가끔 몇 년에 한 번씩 그런 일이 있어, 있기는. 근데 그런 건 작은 비행기 최소 여기 좀 있으면 나올 텐데 요런 거, 요 정도, 요 정도. 20인승 이하. 프로펠러 항공기에서나 가능하고.
그거는 할 수 있어요. 일반 사람들도 도움 받으면?
아니. 그 케이스는 탑승자도 엄청난 기계 전문가고 그 관제사도 엄청나게 뛰어난 사람이야. 이 두 개가 가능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지 보통은 불가능해.
근데 만약에 안 되면요?
죽어요?
죽는 거지 그냥.
그냥 물에도 띄우면 안 돼요, 그럼?
그냥 뭐,
물에 떨어져도 죽어 다. 그렇게 떨어지면.
근데
그래요?
관제사가 조종을 못해.
어,
어? 근데 마침 관제사 중에서도 조종을 할 수 있는 관제사가 있었고 그래서 그게 가능했던 거지.
어,
그냥 관제사가 조종만 할 수 있다고 또 이런 걸 조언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있잖아. 본인이 많이 알고 있고 내가 할 수 있다고 남 가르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리고 그런 긴급한 상황이잖아. 까딱 실수하면 다 죽어. 그리고 비행기에 탄 사람만 죽는 게 아니라 얘가 어디 다른 데 떨어지면 그 대형 사고 나는 거야, 이거.
음, 그러네요.
그치?
갑자기 옷이 떨어지네.
공항에 난리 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정말 목숨 걸고 하는 행동인 거지. 쉬운 일이 아니야. 근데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는 조종이라는 게 우리나라 운전면허처럼 좀 대중화되어 있고 PPL 정도는 뭐 어렵지 않게 다들 갖고 있고, 왜냐면 이 속도가 워낙에 좀 느리기 때문에 조금만 하면 가능하지.
진짜?
근데 속도가 빨라지는 제트기는 이게 상황이 다른 거지.
항공기 판매원.
아니, 비행기를 판매하는 사람, 영업사원이 자동차 운전면허증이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잖아.
음.
그쵸.
음,
아,
음,
During flights sponsored by charitable organization. 자선 후원 단체?
음.
후원 단체에 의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항공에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항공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비즈니스 용도로 비행기를 쓸 수 없어. PPL 가진 사람은. 근데 또 어디 뭐 어떤 특정 단체의 후원을 목적으로 내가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면 비즈니스로 할 수 있다 이 소리지.
비영리라는
내가 무슨 세일즈를 하기 위해서 그것도 세일즈도 영리 활동이기는 하나 내가 팔아야 되는데 얘를 데리고 가야 되잖아. 비행기를 갖다 줘야 될 거 아니야. 배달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비즈니스인데. 근데 그게 내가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은 맞지만 이 비행기 자체로 내가 비행으로 돈을 버는 건 아니고 파는 목적으로 내가 가는 거니까 배송은 해줄 수 있는 거지.
파는 목적은
뭐 그런 형태 내지는 뭐 어딘가에 기부하는 행위 뭐 이런 경우는 가능하다. 딱 정말 개인용으로만 쓸 수 있는 거거든, PPL은. 근데 요런 거 이제 제한 조건이 이런 것들은 있다 이거지.
개인적으로 그냥 친구들이랑 이렇게 뒤에 태우고 이렇게 여행하는 건 되는 거죠?
그런 건 가능하지. 실제로 그거 많이 해.